그렇습니다. 지네의 몸은 보통 15마디 정도로 이루어져 있는데 마디마다 2개의 다리가 있으니까 총 30개의 다리가 있는 셈이죠. 물론 마디가 더 많고 다리가 더 많은 지네도 있지요. 보다 뒷다리가 길어서 아무리 다리가 많아도 서로 걸려 넘어지질 않죠. 그리고 하나 더! 땅을 디딜 때 한 점을 정해놓고 모든 다리가 그곳을 밟고 지나가게 한답니다. 그래요. 대부분의 지네는 마디마다 숨구멍이 있어서 여길 통해 숨을 쉬죠. 그래서 물에 빠져 숨구멍이 막히면 기절을 하거나 죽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지네의 독 이빨에는 먹이를 마비시키는 독샘이 있어요. 사람도 물리면 엄청 아프니까 조심, 또 조심해야 해요.